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티비의 철물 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오늘은 피스, 그러니까 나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간단하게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나사의 종류가 워낙에 좀 여러 가지고 종류가 많다 보니까 일일이 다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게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서 기본적인 피스들을 위주로 뽑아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나사의 종류를 구분할 때 가장 먼저 보셔야 되는 거는 이제 나사 머리의 모양입니다. 나사 머리는 크게 접시머리, 둥근머리, 와셔 붙임머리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접시머리는 머리가 이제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걸 접시머리라고 부르는데요. 작업을 했을 때 나사 머리가 작업물에 이렇게 표면에 딱 맞게 마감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 나사고요. 가구에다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게 되면은 가장 많이 보실 수 있는 나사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둥근머리 나사가 있는데요. 둥근머리 나사는 그 나사 머리 아래쪽 보시면은 약간 평평하게 마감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작업물에 어떤 물체를 고정할 때 꽉 눌러서 잡아주는 힘이 더 강한 머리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 꺽쇠 같은 거를 만약에 나무에다 붙인다고 했을 때, 자, 나사를 이렇게 끼우면은 그 나사머리 아래쪽이 평평하기 때문에 꺽쇠를 붙였을 때 좀 더 단단하게 힘있게 고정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둥근머리 나사랑 비슷하게 이 와셔 붙임머리라는 나사가 있는데, 위쪽에 이제 둥글게 이 머리 쪽이 둥글다는 거는 비슷하기는 한데 둥근머리 옆쪽으로 이렇게 와셔가 붙어 있는 형태의 머리입니다. 기본적으로 둥근머리하고 용도는 똑같고요. 자, 작업물에 고정을 했을 때 이 머리 옆쪽으로 붙어 있는 이 와셔 때문에 작업물의 표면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요. 나사머리에 가해지는 하중을 이 와셔 부분이 분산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더 튼튼하게 부착물을 고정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나사 머리에 따라서 이제 나사의 종류를 구분을 해봤고요. 지금부터는 나사의 몸통인 나사산 부분의 형태에 따라서 구분되는 나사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나사산의 경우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나사산이 좀 좁은 나사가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나사산이 넓게 돼 있는 이런 나사가 있는데요. 일반적인 목재라면은 어떤 것을 사용해도 용도상 크게 상관이 없기는 한데, 굳이 구분을 하자면은 연질 목재, 그러니까 목재가 좀 연한 재질인 경우에는 산이 넓은 나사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연질 목재나 아니면 기타 부드럽고 잘 부서지는 재질을 갖고 있는 작업물에 너무 촘촘한 나사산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나사가 작업물을 갈면서 헐거워지거나 이제 빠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나사산 간격이 넓은 그런 나사를 사용해 주시면은 좀 작업물을 손상 없이 좀 더 확실하게 붙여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나사산이 전체적으로 나 있는 나사가 있고 나사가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나 있는 나사가 있는데요. 일반적인 용도에서는 어떤 나사를 사용하시는 상관이 없는데 두 개의 목재를 결합할 때는 이렇게 부분 나사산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목재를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한다고 했을 때 이 부분 나사산인 경우에 이렇게 나사를 박아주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자, 이 나사산이 있는 부분에서 이 아래쪽에 있는 나무를 조이면서 위쪽으로 당겨주게 되고요. 이 나사산이 없는 부분은 위쪽에 있는 목재를 강하게 위에서 아래로 눌러주면서 튼튼하게 이 목재를 이렇게 기역자로 결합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이 전체 나사산을 사용하게 된다면은 이 목재하고 목재 사이에 나사산이 계속 위치를 해 있게 되잖아요. 이 나사산 때문에 이 목재를 완전히 피스로 결합을 했을 때 이제 목재가 이 윗부분이 살짝 뜨거나 벌어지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목재를 이제 연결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부분적으로 나사산이 나 있는 나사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 나사산이 나 있는 이 나사의 경우에는 목재나 아니면은 뭐 어떤 모재가 있겠죠. 그 모재에다가 특정한 작업물, 뭐 예를 들면은 뭐 선반이라든가 뭐 이런 거 특정한 물건을 갖다 붙이는 경우에 이제 전체 나사산이 있는 그런 나사를 사용하면 이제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제 나사 끝부분의 모양을 봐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목재 사용하는 나사는 끝에 쪽이 이렇게 뾰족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끝에가 뾰족한 나사는 그냥 목재용, 그러니까 목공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사 끝에 이렇게 날이 별도로 달려있는 이런 나사도 있는데, 이런 나사를 일반적으로 직결 나사라고 부르고요. 주로 철판이나 알루미늄판 같은 곳에 바로 뚫으면서 작업할 수 있는 금속용 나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사 끝에 쪽에 살짝 홈이 나 있는 나사가 있습니다. 따로 뭐 날이 달려 있지는 않은데 홈만 살짝 나 있는 그런 나사가 있는데, 이제 목재에 나사를 박는 작업을 할 때 이제 목재 너무 끝단 쪽에다가 나사를 박는 작업을 하면은 이제 나무가 쪼개지거나 벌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 이런 현상을 막으려면은 나사를 박을 자리에 미리 이제 나사 구멍 타공을 미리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나사를 박으면은 이제 나무가 쪼개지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홈이 파여 있는 나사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파져 있는 홈을 따라서 이제 피스가 그 갈고 들어갈 때 나오는 톱밥들을 그 나 있는 홈으로 위쪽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이제 목재가 쪼개지는 거를 어느 정도 예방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피스인데요. 그런데 이게 백 퍼센트 확실하게 이제 목재가 쪼개지는 걸 막을 수 있다라고 뭐 확신하면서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제 끝단, 목재 끝단 쪽에다가 이제 피스 작업을 하실 때에는 미리 이제 나사 구멍을 미리 한번 가공해서 뚫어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가장 기본적이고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게 될 나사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부터 여러분도 이제 나사를 사용하기 전에 작업해야 될 작업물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방식으로 작업을 할지 그런 거에 따라서 나사의 종류를 구분해서 사용하신다면 어, 여러분들의 작업 결과물이 조금 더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게 그리고 더 튼튼하게 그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영상을 마치기 전에 어, 일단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어갖고 잠깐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희 철물박사에서 이제 카탈로그를 만들었거든요. 저희하고 거래하는 도매 업체라든가 아니면 매장에 오시는 손님분들한테 드리던 그 카탈로그였는데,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냥 개인적으로 카탈로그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이나 아니면 현업으로 지금 뭐 철물점 아니면은 인테리어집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저희 철물박사 카탈로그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저희 영상 설명란 링크를 보시면은 구글 폼 링크를 하나 달아드릴 건데, 그 링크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그 안에다가 이름, 연락처, 주소 이렇게 다 입력을 해주시고요. 맨 아래에 꼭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저희가 카탈로그를 무료로, 그리고 저희가 배송비까지 다 저희가 내서 보내드릴 거거든요. 어, 완전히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설명란에서 그 구글 폼 링크 한번 눌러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진짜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